나 유나 하나 더 사고 싶다고! 진짜 아니야. 이제 이거 마지막이에요. 진짜 이제 안 지릅니다. 자, 오늘 minting하고 퇴근합시다. 민팅 1.5솔 40만원입니다, 하나에. 일단은 저도 사실 정보를 그렇게 조사하고 들어가는 편은 아니거든요. 여기서 이제 진행을 한다라고만 알고 있어서. 존버하면 거의 1년 존버 아닌가요? 이 로드맵만 보면. 한 3솔 정도 할 건데, 이것도 막 레어 등급 그런 게 있잖아요. 좀 괜찮은 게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두 개만 하지만. 민팅 방법. 근데 되게 설명을 잘 해놨어요. 사이트에서도 민팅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는데, 팬텀 크롬 앱 설치 첫 번째, 업비트에서 솔라나 구매 하시고요. 개당 1.5솔이죠. 40만원 정도 합니다. 세 번째는 팬텀 주소로 솔라나 입금하기. 업비트에서 출금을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minting을 하면 끝입니다. 지갑에서 입금 확인 후 민팅 진행, 이렇게 하시면 돼요. 뭐 요 정도? 만 알면 되죠. 그래서 팬텀 크롬 앱은 여기 앱스토어 들어가서 여기서 팬텀을 검색해 주시면 돼요. 이거를 설치해 두면 끝입니다. 지갑을 설치하고서 오른쪽에 지갑이 안 보인다라고 하면은 이거 퍼즐 눌러서 꼭 앞쪽 눌러서 팬텀 지갑을 꺼내 주시고요. 이 창이 뜨는데 여기 그러니까 이거 누르시면은 솔라나라고 있죠. 솔라나 눌러주시면 이제 내 솔라나 주소가 나와요. 이 솔라나 주소 복사한 다음에 그 업비트에서 출금하시는 그 단계에서 이 솔라나 주소를 입력해 주시고 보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들어오는 거죠. 근데 이게 나름 이렇게 하나하나 봤을 땐 솔직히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조합한 거 보면 좀 괜찮지 않아요? 이거 일러스트 그리는 거 보면. <clears throat> 저는 살짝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사람마다 다를 수는 있겠지만 제가 도사크를 minting을 했지만 그러니까 남들이 안 하는 것, 최초 이런 느낌, 최초 이런 단어를 좀 좋아해서 이것도 살짝 저는 우리나라 김치 NFT이기도 하고 아이돌로는 처음이잖아요. 이런 컨셉이. 그래가지고 되게 괜찮은 것 같긴 해요. 오늘 하는 게 이제 1등급, 등급 1이라고 하고요. 2500개까지 수량을 뿌리네요. 그러니까 채굴 느낌으로 하는 거죠. 이제 앨범 판매량 이런 것, 뭐 유나 댄스 NFT를 따로 airdrop을 해주나. 22년 4분기면은 1년 뒤거든요. 1년 뒤에 내가 살아있을지도 모르는데 이걸 기대하는 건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음원 NFT. 그러니까 이제 음원도 돈 주고 판다는 거지. 그 밖에도 뭐 채널 이용, 기념품 우선, 그러니까 결국은 다 사야 돼, 돈 주고. 다 사야 되는데 이제 그걸 산다고 했을 때 먼저 살 수 있는 권한을 주는 거죠. 그러니까 VIP인 거지. 그러니까 뭔가 rarity한 등급들이 많이 나오는 게 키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옛날에 가수, 사이버 가수 아담 있잖아요. 이번은 아닌데 꽤 예전에 그 리그 오브 레전드에서 그 아이돌 그룹 같은 거 만들었잖아요. 빔 쏴가지고 이제 노래 부르는 그런 거를 만들었었는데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진짜. 근데 진짜 사이버 가수 아담 같은 느낌이죠. 근데 이제 점점 그게 퀄리티가 높여져서 나온다는 게 그게 좀 이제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그러니까 저는 이런 수익이나 이런 걸 떠나서 일단은 이게 뭔지를 한번 사보고 싶은 거고, 과연 두 개를 투자할 가치가 있을까라는 고민도 살짝 하고 있긴 해요. 왜냐하면 하나의 가격이 너무 비싸가지고, 뭐 클론 네버다이 이런 것도 8만원인데 이거가 40만원? 얼마나 그러면은 올라야 되는 거 하나에. 그러면은 그래도 한 200만원 정도는 가야지. 근데 이게 뭐 당장 오를 수 있는 것 같진 않고, 제가 여태까지 NFT를 보면서 느낀 거는 좀 그래도 한 달은 지나야지 수익권으로 좀 전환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이걸 어떻게 1년을 존버하냐. 11월 17일부터 대충 데뷔 앨범이 22년 7월에 나와. 8개월 존버해야 돼. 8개월. 그 SM에서 나오는 걸 이렇게 사야 되는데 뭔 이상한 데에서 나오는 걸 이렇게 주워 담고 있으니 원. 아이 미치겠네 이런. 그래서 120 들어갈게요. 그러면 저거 120 들어가고, 뭐야 갑자기 연락 안 되면은 이거 유나 죽이러 간 거라고 생각하세요. 유나랑 이거 프로듀서랑 다 그냥 불타버리러 갈 테니까 내가. 그리고 내가 연락 안 되면 유나도 연락 안 될 거예요. 어쨌든 이거 샀다가 휴지 쪼가리 되면은 여기 프로듀서 찾으러 갑니다. 제가 프로듀서 이름 적어놓고, 작곡가님에게 정말 죄송하지만 결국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돈이 안 되면은 제가 찾아갈 수밖에 없어요. 자, 갑시다. 바로 이거 새로 고침해야 되나? 열리나? 그냥 열리나? 예, 삽니다. 어떻게, 자, 커넥트 월렛. 자, 월템, 자, 월렛을 해서 월렛 연결합니다. 했습니다. 이렇게 구매하면 돼요. 자, 성인, 승인, 승인, 승인. 야, 끝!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샀나요? 저 하나 샀어요. 하나 더 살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자, 3개까지 삽니다. 3개까지. 예쁜 거 나와야 돼요. 자, 일단 3개 샀습니다. 자, 3개 구매했고요. 이제 여기 인벤토리가 있어요. 지갑에. 보시면은 이 인벤토리, 팬텀에서 인벤토리 들어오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컬렉터에서 여기 보면은, 아, 이거 너무 밋밋한데? 얘는 예쁘다. 아, 얘는 별로야. 아, 이 표정 마음에 안 들어. 이렇게 3개 구매했네요. 자, 이렇게 구매해서 그림 쪼가리가 120만원입니다. 보이시죠, 다들? 아니, 이렇게 나는 밋밋해 옷이 장례식장이야. 왜 다 깜장 옷만 입고 있어? 아, 예쁜 옷 많던데. 한복 디자이너라며. 아, 이런 옷들 나오면 좀 괜찮지 않잖아, 이런 거. 아니, 알록달록한 옷이 이렇게 많은데 나는 왜 장례식장이냐고. 와, 이거 배경도 없네. 아, 이거 좀 꽝이다, 나는. 아씨, 개빡치는데. 아씨, 하나만 더 살까? 나 막지마. 막는 사람 싸대기 때린다 내가. 아, 진짜 딱 하나만 더 사자. 그래. 아, 속는셈 치고 하나만 더 사자 그래. 까짓 거 40인데 딱 하나만 더. 진짜 딱 하나만 더. 나 더 안 사. 더 안 삽니다. 저 말씀드렸어요. 이제 진짜 이제 더 안 살 거예요. 저 분명히 두 개, 처음엔 두 개였지만 지금 벌써 4개까지 늘었어요 지금. 나 이거 나중에 <laughs> 대주주 팬미팅 이런 거 생기면 거기 분명히 나 등장한다. 아니, 이게 배경이 있어야지 좋은 것 같은데 내가 보니까 배경이 그렇게 종류가 많진 않거든요. 아니네? 맞네? 아이씨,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난 배경 하나가 없냐고. 갈색 배경이냐고.
갈색 배경 하나냐고. 하늘도 무심한 거 아니야 너무? 에이씨, 그래 난 흑우가 되겠다. 자, 그러니까 이거 다시 정비해보자. 재정비해보자. 그러니까 예쁜 게 나와야 되는데 일단 백그라운드가 이런 스테이지나 바다 이런 거 딱 괜찮을 것 같고, 표정은 그냥 웃는 게 짱이야. 이 두 번째 짱이야. 이거 세 번째, 이거 네 번째는 이거 가격 떨어지는 거야 이거는. 그리고 눈에 하트 하나 붙이고, 뭐 목걸이, 이거는 뭐 점쟁이야? 목걸이는 이런 뭐 띠도 괜찮은데? 한 대충 요 정도 1, 2번 좀 티 나고, 귀걸이도 뭐 아무거나 쥐어짜면 될 것 같아. 자, 1년 뒤, 야, 내가 유나 3개 살 뻔했다가 4개 사서 막 반대로 생각하면 이제 막 깡패되고 그러는 거 아니야? NFT 이거? 잿더미가 되는 건 아니겠지? 유나 하나 빨리, 진짜! 아까 배경 딱 있고, 아니 여기 얘네들 이것만 보면은 되게 혹하게 해놓지 않았어요? 배경 화려하게 해놓고 딱 있을 수 있는 모든 캐시템을 다 때려박은 느낌이라니까? 얘네들은 옷이 이렇게 주렁주렁 배경 있고 막 이러는데 내 새끼들 보라니까? 내 새끼들은 이게 뭐야. 아, 그러니까 나쁜 편은 아닌데 나름 주렁주렁 다 잘 달려있긴 한데 왜 이렇게 배경이 안 나오냐. 이거 봐. 초상집 아니야. 영정사진이 된다. 이건 증명사진인 거고. 자, 간다 간다. 기도할. 제발 제발 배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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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쁜 배경 나오게 해주세요. 아, 제발 예쁜 배경 나오게 해주세요. 자, 예쁜 배경 나오게 해주세요. 자, 갑니다. 예쁜 배경 제발. 배경 있는 거 제발 하나만. 배경 하나만. 여기서 좀 예쁜 거 타이밍 맞춰서 누르는 거지 이제. 이거다. 오케이. 예쁜 거 타이밍 맞춰서 눌렀어. 지금 나올 수 있어. 나올 수 있어. 제발. 잠깐. 아, 또 사람 설레게 이거. 아, 또 이거 시계 돌아간다. 또 뭐야 이거 비싼 거 들어오는 거 아니야 이거? 잠깐만, 이거 시계 돌아가면은 이거 뭔가 비싼 거 들어오는 느낌이 드는데? 자자자자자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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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아씨, 아, 저 이게 왜 씨야? 야, 이거, 아, 이거 너 사람 쫄리게 하네 이거 은근히. 자, 제발 제발 배경 있는 거. 야, 나와 제발. <laughs> 나오라고 씨. 배경 제발 배경 배경 배경. 지금 여기에 160을 박았다고. 배경 나와야 돼 이거. 배경 나와야 돼 이거. 배경 나와야 돼. 무조건 나와야 돼 이거. 나올 수 있다. 아니 이거 <laughs> 언제 돌아가. 끝나냐고. 언제 끝나냐고. 이거 뭐야. 아, 빨리 좀 빼봐. 진짜 좋은 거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완전 막 오지게 배경 unity한 거? 이거는 번호가 없는 것 같은데. 번호를 못 본 것 같은데. 누르면 나오려나? 번호, 아, 1694 1809 1870. 어? 잠깐만, 이름 뭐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니지? 아니지. 아직 덜 들어서 그렇지? 2493이라고? 잠깐만. 이거 2500개라 그랬잖아. 와, 나 이거 좀만 늦었으면 못 산 거 아니야. 타이밍 개 좋게 샀어. 아, 이건 다 나왔어. Rarity uncommon이라고 나왔네. 아, 이거 딱구대기네. Common. 아, 맨 밑에 rarity가 있네. Common. 아, 야, uncommon이면은 역대급 개 구데기 아니야.
잠깐만. 제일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니, 제일 괜찮은 것 같은데 이게 어떻게 uncommon이야? 이거 뭔가 논란의 여지가 있겠는데? 아, uncommon이 더 좋은 건가? 등급이? 내가 아, uncommon이 더 좋은 거야? Uncommon이니까? 그래? 아, 그런가? 아, uncommon이 더 좋은 거야? 아, 그래? 아, 맞아, 맞아. 아, 내가 게임을 또 안 하다 보니까, 게임은 열심히 하는데 단어를 요즘 잘 안 듣다 보니까 까먹었어. 아, 그럴 수도 있지. 끝났나, 민팅? 한 마리만 더 살까? 그래. 아이, 뭐 하나만 더 사자. 아, 진짜 더도 말고 딱 5개 사자. 진짜 아니야. 이제 이거 마지막이에요. 진짜 이제 안 지릅니다. 진짜 더 안 삼. 이거 욕이 생겨서 이러는 거 아니야. 160만원은 좀 그런 것 같아서 딱 떨어지게 그냥 200. 더도 말고 딱 200 투자하겠습니다. 저 뭐 더 투자 안 합니다. 이제 끝이에요. 저 이제 더 투자 안 합니다. 막 저한테 막 유나 더 분양받아주세요 이딴 개소리 하면은 진짜 망치로 대가리 깨러 갑니다. 넷째 딸? 네, 넷째 딸이에요. 역시 막내가 짱이지. 막내가 제일 나아. 돈도 제일 많이 벌게 생겼어. 우리 첫째. 첫째 수수한 성격이야. 둘째 좀 살짝 날라리 느낌이지. 셋째는 이제 살짝 뭐랄까 고객센터에서 일할 것 같은 그런 룩이고, 이제 넷째가 이제 아이돌로 성공했지. 이제 애가 이제 아이돌로 성공을 한 거지. 아, 잘 키웠어. 딸부자야, 딸부자. 아, 이제 레어 줄 때 됐다. 레어 줄 때 됐다. 그렇지, 레어 줄 때 됐지 이제. 자, 갑니다. 다섯 번째 돌린 거 갈게요. 자, 일단 밑에 있어. 잠깐만. 아, 얘도 장례식 갔다 온 애 아니야 이거. 2612번. 나왔어! 나왔어! 야, 역시 막내가 짱이야. 아! 믿고 있었습니다, 막내. 아, 이거야 바로. 아, 역시 나 딱 실루엣 보고 느꼈다니까. 딱 봐도 뭔가 비싸 보여, 얘가. 제가 딱 봤잖아. 여기서 내가 보는 순간 뭐라 그랬어요. 딱, 아, 얘도 장례식 갔다 온 애 아니야 이거. 보자마자 내 표정 어땠어? 역대급 개 구데기 아니야. 얘는 무조건 레어다라는 딱 느낌을 내가 딱 봐가지고 딱 누르고 딱 하는데 딱 나온 거지. 아, 역시 막내가 짱이었어. 아, 딱 200 맞췄다. 아, 깔끔했습니다. 자, 나 이제 더 안 합니다. 200 썼어요. 이 정도면 됐습니다. 200 쓰고 레어 하나, uncommon 하나, common 3개. 이렇게 이제 뽑았고. 그래요. 아, 농사 잘 지었다. 저는 지금 이제 그냥 뭐 이거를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딸 바보 수준이 아니라 거의 딸 병신 수준이에요, 저는 지금. 그래서 가격에 대한 예측은 정말 하긴 어렵겠지만, 얘기한 것처럼 우리 이제 제 딸, 제 5명의 딸이 내년 7월에 이제 데뷔 앨범을 발매해요. 그때까지 제가 살아있을지 모르겠지만 앨범 발매할 때 다들 앨범 구매해 주시고요. 11월 거래소 상장한다는데 이거는 모르냐? 뭔진 모르겠네. 만약에 이런 경우도 있어요. 클립드롭스에 상장을 할 수도 있어요. 만약에 유나가 클립 드롭스에 상장을 하면 본전 그 이상 볼 수 있어요. 국내에서는 클립 드롭스 가는 순간부터 그냥 바로 미쳐 날뛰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항상 꼭 인지를 해두셔야 돼요. 좀 참아보겠습니다. 어제 레어 먹었으니까. 왜냐면 이렇게 레어 한번 먹고 기분 좋아서 또 더 질렀다가 또 이제 우리 첫째, 둘째, 셋째처럼 common만 주구장창 쳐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거기서 현타 씹어지게 오는 거지. 다음에 또 이제 괜찮은 minting이나 뭐 차트 가끔 또 보러 오니까. 그리고 어제 뭐 플레이뎁 드신 분들 꽤 있으실 거예요. 그래도 50%까지 갔다 왔는데 하신 분들은 좀 축하드립니다. 또 뭐 추가적으로 뭐 궁금한 거나 이런 것들은 저 뭐 1번 방, 2번 방에서 편하게 물어보셔도 되고, 저는 주로 2번 방에서 대화를 좀 많이 하기도 하고 하니까 그쪽으로 오시면 되고, 뭐 유튜브 구독 다들 해주시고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들 하세요. 저 갑니다.